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 하면 어떤 차가 떠오르세요? 그랜저, 쏘렌토, 카니발 이런 차가 대표적이죠. 아반떼랑 소나타는 국민차 범위에서 멀어진 지 오래고 지난 수년간 이 세 차종이 국내 자동차 시장 상위권을 싹쓸이했습니다. 10월 판매량이 업데이트되면서 국산차 판매량 순위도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승용차 부문만 보면 쏘렌토가 1위, 그랜저가 2위, 카니발이 3위를 차지했습니다. 카니발은 거의 만년 3등이라 해도 될 정도로 3위권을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는데 눈에 띄는 건 쏘렌토죠. 부동의 1위일 것 같던 그랜저를 제치고 근소한 차이로 1위로 올라섰습니다. 카니발하고는 만대 넘는 차이를 보이고 있죠. 이쯤 되면 궁금하실 겁니다. 대체 뭐가 그렇게 좋길래 이렇게 많은 판매량이 발생하냐는 거죠. 쏘렌토가 잘 팔리는 이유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패밀리카 하면 카니발이 떠올랐는데 이제는 쏘렌토가 거의 모든 수식어를 가져가기 시작했죠. 국민차, 패밀리카, best-selling car 이런 수식어를 쏘렌토가 차지하기 시작하면서 다른 차들은 약간씩 주춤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판매량만 볼 때는 쏘렌토의 인기가 별로 체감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반도체 대란 이후에 대기 기간이 쌓이는 걸 보니까 확실히 인기가 체감되더라고요. 11월 대기 기간이 업데이트 됐는데 카니발은 가장 긴 게 16개월 이상이거든요. 그런데 쏘렌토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꾸준히 18개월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GV80처럼 큰 변동 없이 꾸준히 18개월 이상이라는 건 수요도 계속 많고 공급도 계속 많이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쯤 되면 궁금하지 않으세요? 솔직히 18개월이 말이 18개월이죠. 거의 2년 가까이 기다리라는 소리잖아요. 그런데 2년 가까이 기다려서 살만한 차가 진짜 맞냐 이겁니다. 그런데 또 대기 기간이 줄어들지 않는 걸 보면 기다려서라도 사겠다는 사람들이 수두룩한 것 같고 실제 판매량이 이걸 증명해 주니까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죠. 대체 왜 하필 쏘렌토일까요? 쏘렌토가 잘 팔리는 이유를 카니발하고 고민하다가 쏘렌토로 넘어가는 사람들한테 감정이입을 해서 생각해봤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세 가지 정도 이유가 나오더라고요. 첫 번째는 일단 시장 분석 측면으로 볼까요? 이건 그냥 쉽게 말하자면 쏘렌토도 이제 그랜저랑 비슷한 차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랜저가 잘 팔리는 이유는 뭔가요? 예전만큼 차가 비싸지도 않고 경쟁 모델이라고 해봤자 K7 이제는 K8밖에 없고 이 가격대로 살 수 있는 대형 세단도 없고 소나타랑 비교해보면 비슷한 가격 또는 아주 조금만 더 보태서 사면 되는 아주 가성비가 좋은 차에 속하기 때문이죠. 선택률이 가장 높은 르블랑 트림 가격이 3620만원입니다. 소나타에 옵션 조금 넣으면 나오는 가격이고 심지어 르블랑 트림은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나 정도만 추가해도 되는 가성비 트림으로 알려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선택률이 70%에 달하는 거죠. 쏘렌토도 비슷합니다. 지금 이 가격대에 비슷한 크기의 SUV는 선택지가 없습니다. 대형 세단 시장에 그랜저랑 K8밖에 없는 것처럼 중형 SUV 시장에는 싼타페랑 쏘렌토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역할이 조금 다른 것뿐이지 세단 시장에선 현대차가 강세라면 SUV는 기아가 강세인 겁니다. 가격대도 그랜저랑 비슷합니다. 쏘렌토도 프레스티지 트림에 옵션을 넉넉하게 넣어도 3,760만원 정도거든요. 드라이브 와이즈, LED 헤드램프가 포함되어 있는 스타일 패키지, 10.25인치 내비게이션 이런 걸 다 넣어도 이 정도 가격이면 그랜저 살래, 쏘렌토 살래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랜저 이름값이 예전 같았다면 모르겠지만 요즘은 진짜 국민 차잖아요. 그래서 그랜저랑 쏘렌토가 가장 많이 팔리고 가격도 비슷해서 판매량 차이조차 근소하게 나오는 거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건 좀 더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듣다 보니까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아니 카니발도 독보적이고 이런 가격대에 이런 미니밴이 없는데 왜 쏘렌토가 더 잘 팔리는 건데 사실상 쏘렌토랑 조건 자체는 비슷하지 않냐? 이런 거죠. 저도 조건 자체는 비슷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런 큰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는 하이브리드 모델 여부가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하이브리드가 쏘렌토한테는 호재가 되고 있고 카니발한테는 악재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전국적으로 하이브리드차 판매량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작년하고 올해 판매량을 비교해보면 전기랑 하이브리드차 판매량은 상대적으로 많아졌습니다. 반면에 휘발유랑 경유차는 판매량이 줄었는데 그 중에서도 경유차는 거의 절반 가까이 판매량이 줄었습니다. 현대 기아차가 기록한 하이브리드차 판매량을 보면 현대차는 오히려 판매량 자체가 많이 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기아는 무려 10만 대 가까이 판매량이 늘었습니다. 이건 쏘렌토가 굉장히 큰 역할을 했습니다. 불과 4년 전까지만 해도 쏘렌토 판매량 중에 96%가 디젤차였거든요. 그런데 이게 2년 전쯤 역전을 하더니 이제는 가솔린하고 하이브리드가 90% 가까이 비중이 올라왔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볼까요? 엔진별 판매 비중을 보면 2020년에 디젤이 가장 높았습니다. 그런데 이후로 꾸준히 하락세를 보이더니 이제는 가솔린보다도 안 팔리는 차가 됐고 하이브리드 판매 비중이 압도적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리는 결국 뭐냐면 쏘렌토라는 차 자체가 선택지가 없는 차이기도 하지만 하이브리드 SUV도 마땅한 게 없다는 겁니다. 이 가격대에 이 정도급 SUV 중에 하이브리드 엔진까지 갖춘 차 이런 게 있나요? 당장 제일 비슷한 건 싼타페뿐이고 싼타페도 싫으면 나머지 국산차 브랜드를 봐야 하는데 나머지 국산차 브랜드는 하이브리드 SUV가 아예 없습니다. 그나마 대안이 되고 있는 건 QM6 LPE 모델뿐입니다. 이런 점에서 쏘렌토가 독보적인 입지를 한 번 더 굳히는 거고 카니발하고 고민하다가 넘어갈 이유도 충분한 겁니다. 왜냐면 카니발은 하이브리드가 아직 없죠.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도입이 된다고는 하는데 아직은 디젤하고 가솔린 뿐입니다. 카니발은 아직 디젤하고 가솔린의 차이를 크게 줄이지 못했습니다. 쏘렌토는 그나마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기 때문에 가솔린 SUV의 단점으로 꼽혔던 연비를 개선했잖아요. 그래서 디젤의 대안이 되고 있는 건데 카니발은 아직 디젤의 대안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가솔린 모델도 4기통 터보가 아니라 고배기량 V6 엔진을 넣다 보니까 세금이랑 연비 면에서 불리할 수밖에 없죠. 차이가 크다 보니까 디젤의 대안도 되지 못하고 특히나 지금은 또 디젤차가 점점 줄어드는 추세잖아요. 이건 차주들의 의지와는 크게 상관이 없죠. 기름값 평균을 보면 디젤이 휘발유보다 평균 200원 이상 비싸고 제조사는 디젤차를 아예 삭제하고 있으니까 쏘렌토 판매 비중 변화 보셨잖아요. 이런 그래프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카니발도 지금 가솔린 판매 비중이 거의 절반에 가까울 정도니까 디젤의 몰락이 얼마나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카니발이 곧 하이브리드 모델을 출시할 건데 이때는 어떻게 될 거냐 이겁니다. 일단 진짜 볼만한 싸움이 된다는 건 팩트입니다. 지금 상위권 차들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그랜저는 풀 체인지 됐고 쏘렌토는 페이스리프트가 예고됐고 카니발도 페이스리프트와 동시에 하이브리드가 도입된다고 합니다. 그랜저는 원래 잘 팔리던 차라 쏘렌토 대기 차주들도 고민이 좀 될 겁니다. 아까 봤던 것처럼 가격대도 비슷하고 진짜 그냥 SUV냐 세단이냐 차이 정도이기 때문에 고민이 안 될 수가 없죠. 그랜저 정도면 트렁크 공간도 넓고 그래도 그랜저라는 이름값이 있는데 현대차가 대충 만들지는 않았을 거잖아요. 무엇보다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기 때문에 연료 종류별로 선택의 차이가 크지도 않을 것 같고요. 진짜로 기대가 큰 건 카니발이죠. 카니발에 하이브리드가 추가되는 순간 진짜 농담이 아니라 카니발이 1위를 차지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에 대한 요구 목소리는 몇 년 전부터 많았죠. 한창 디젤 공명음 문제 때문에 디젤이 아닌 다른 엔진을 원하는 차주들이 많은 와중에 대안이 가솔린밖에 없으니까 차주들 입장에선 하이브리드를 기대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 다만 변수가 될 수 있는 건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만약에 카니발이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하이브리드뿐만 아니라 사륜구동 옵션까지 추가가 된다면 진짜 압도적으로 판매량이 많아질 것 같거든요. 그런데 사륜구동은 아직 이렇다 할 이야기가 나온 게 없습니다. 카니발이 풀 체인지 되기 전에 하이브리드랑 같이 요구가 많았던 게 사륜구동이거든요. 하이브리드는 어쨌든 추가가 된다고 하지만 사륜구동은 아직이고, 페이스리프트 되면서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게 옵션으로조차 선택할 수 없도록 나온다면 쏘렌토 수요는 크게 흔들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쏘렌토 수요는 싼타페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싼타페가 지금 대대적인 변화를 예고했죠. 울산 2공장 라인을 정비하고 내년 초부터 풀 체인지 모델이 생산된다고 하잖아요. 그랜저에 이어서 싼타페는 아예 갤로퍼를 계승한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작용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상당히 파격적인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갤로퍼가 아직까지는 매칭이 잘 안되는데 어쨌든 각진 디자인을 채택한다고 해서 기대치 자체는 굉장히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카니발은 하이브리드, 싼타페는 풀 체인지로 공세를 한다면 쏘렌토 순위가 흔들릴 수 있다고 봅니다. 직접적인 경쟁 모델이 견제를 하는 거고 카니발을 부수적으로 쏘렌토를 위협하게 되는 구조라서 보는 사람들의 입장에선 상당히 볼만한 대결이 펼쳐질 것 같네요. 결론적으로 지금 쏘렌토가 잘 팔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 가격대에 이 정도 스펙을 가진 SUV가 없다는 게 가장 크고, 특히 카니발보다 잘 팔리는 이유는 하이브리드 모델의 존재 여부가 굉장히 크게 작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기 기간이 18개월 이상이라 해도 꾸준히 수요가 발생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부동의 1위처럼 느껴졌던 그랜저까지 판매량으로 잡을 수 있었다고 보고요. 어떻게 보면 그랜저랑 쏘렌토가 시장성 측면으로 보나 경쟁력 측면으로 보나 가장 대응이 빠르기 때문에 잘 팔리는 게 당연한 차들이 아닌가 싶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